서산 대산항의 여섯 번째 컨테이너 정기항로가 개설됐습니다. 2011년 선사 SITC가 대산항과 중국, 동남아를 오가는 정기항로를 개설한 이후 3년 만입니다. 서산시는 머스크그룹 계열사인 MCC와 대산항 컨테이너 정기항로 개설을 위한 운항 협약을 맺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에 본사를 둔 머스크그룹은 1천여 석의 선박과 130개 국가의 325개의 전용 터미널을 보유한 세계 최대 해운사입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1,022TEU를 선적할 수 있는 1만 톤급 컨테이너선이 매주 목요일 대산항에 입항하게 됩니다. 금요일에 출항하는 컨테이너선은 중국, 대만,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러시아의 11개 항만을 경유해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첫 취항은 오는 25일 예정돼 있습니다. 서산시는 이번 항로 개설로 대산항의 국제적 인지도 향상과 함께 유럽, 미국 등의 환적 화물을 대산항으로 추가로 유치할 수 있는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항로 추가 개설을 위해 서산시를 비롯해 삼성토탈, LG화학, 롯데케미칼 등의 회사는 물류 수출 시스템 개선과 선사 방문 마케팅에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